안녕하세요. Honey만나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오늘 만들어볼 음식은 군만두 양념지짐입니다. 양념조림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. 일단 양념장부터 먼저 만들어 줄게요. 간장 한 스푼을 넣어주시고, 간장의 경우 살짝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. 큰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굴소스가 있으면 넣으셔도 되는데 만약에 저처럼 없으면 물엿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. 뭐 올리고당 넣으셔도 큰 상관은 없으세요. 다만 굴소스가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간마늘 한 스푼 넣어주시고, 저렇게 냉동 상태라고 하면 물을 조금 일찍 넣어주셔도 되세요. 녹을 수 있도록. 이제 고춧가루 두 스푼 넣어주시는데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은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이제 설탕 한 스푼 넣어주시고, 양념이 잘 안 섞이니까 물을 넣어줄게요. 물은 이분의 일 컵이나 한 삼분의 일 컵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. 어차피 나중에 양념 하시면서 졸이기 때문에 물은 조금 많이 넣으셔도 상관없으세요. 뭐 근데 미리 넣을 필요 없으니까 조금만 넣어서 섞일 정도만 넣어서 해주셔도 상관없으세요. 지금 이거 지금 냉동 만두여서 뚜껑을 덮고 하시는 게 좋으세요. 기름 많이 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만두가 어느 정도 노릇해지면 양념장을 부어주세요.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이 아니라 삼면을 아예 바삭하게 구우셔도 괜찮습니다. 이제 열기로 만두를 익혀줄 거예요. 그러시다가 이제 이렇게 되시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